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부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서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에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예, 예수님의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러면은 좀 서로 옆에 인사도 좀 하시고 하면 좋겠네요. 성탄 축하합니다 하고, 예, 그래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laughs> 예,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탄생하셨습니다. 오늘 천사는 우리에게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있죠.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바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으로 당신을 당신의 자리로 삼으신 곳이 바로 구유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물통입니다. 더럽고 냄새나고 볼품없고 바로 그런 하찮은 그곳을 당신의 거처로 삼으셨고, 주님께서 그 구유에 누우심으로 인해서 이제 구유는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곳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탄은 바로 이 신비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순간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에도 구유와 같은 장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죄로 얼룩지고, 그래서 더럽고, 그래서 보여주기 싫고, 그래서 깨끗하지 못하고, 그런데 우리들의 주님께서 바로 그곳을 당신의 거처로 삼으셔서 가장 더러웠던 나의 구유가 예수님의 성탄으로 가장 거룩한 장소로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고 기뻐하십시오. 주님께서 구유와 같은 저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모두를 당신의 거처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절망적이더라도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마음의 구유 안에 탄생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1독서 말씀을 들어보죠. 어둠 속에 걷던 백성이 큰 빛을 봅니다. 암흑 땅에 사는 이들에게 빛이 비칩니다. 당신께서는 즐거움을 많게 하시고 기쁨을 크게 하십니다. 이 말씀처럼 구원의 빛이 이제 우리에게 비추어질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의 성탄을 통해서 여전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셨고 나를 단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으시며 그런 나를 반드시 구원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그 구원의 신비를 우리 모두에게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예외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느님의 이 구원의 초대에 소외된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기뻐하십시오. 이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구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독서 말씀 들어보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내어주시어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해방시키시고 해방하시고 또 깨끗하게 하시어 선행의 열성을 기울이는 당신 소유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씻으셔서 우리가 하느님 소유의 백성이 되도록, 내가 다른 존재가 아니라 하느님의 소유이며 하느님의 자녀이며 그래서 하느님의 시선에서 단 한순간도 떨어져 나간 적이 없는 아주 소중한 존재라는 그 신비를 우리 모두에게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이 전하는 이 신비가 나에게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입니다. 성모님께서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통해 예수님을 잉태하셨던 것처럼 오늘 선포된 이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면 됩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이 구유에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 초라한 힘없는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의 구유 안에서도 주님께서 탄생하셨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본당 교우 여러분, 예수님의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과 올 한 해 본당 신부로서 여러분들의 사제로서 살아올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매해 여러분들과 제 사제 생활의 최고의 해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못난 본당 신부 한 해 동안 참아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예수님의 성탄과 함께 새로운 한 해를 또 기쁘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탄생하시고, 그 믿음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 믿음이 있는 곳에 주님께서 나를 붙잡고 구원으로 데리고 가신다는 오늘 이 복음의 신비, 성탄의 신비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저도 마음을 다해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없습니다. <laughs> 예수님의 성탄을 마음껏 기뻐하시고, 신부님 저 죄 많이 졌는데요, 그래도 기뻐하십시오. 그 마음에도 주님께서 탄생하십니다. 신부님 저 한 해 동안 예수님 사랑 많이 못했는데요, 그래도 기뻐하십시오. 그 마음의 구유에도 주님께서 탄생하십니다. 예수님의 성탄의 그 소식이 첫 번째로 전해졌던 사람들이 누구였죠? 오늘 복음에서요. 1번 본당 신부님, 2번 부제님, 3번 목동들. 몇 번이에요? 맞아요, 목동들이에요. 여러분들, 목동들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계급 중에 하나였습니다. 밤새 양들을 쳐야 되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수가 없었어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눈에 봤을 때는 경멸의 대상이었죠. 신앙생활도 열심히 못하는 것들, 바로 그들이 예수님의 그 성탄의 주인공이 되었고, 바로 그들에게 주님께서 제일 먼저 성탄의 소식을 전해주셨죠. 그리고 이제 바로 여러분에게도 이 성탄의 소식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믿음과 함께 예수님의 구유로 달려갔던 목동들처럼 믿음을 갖고 구유 안에 계시는 예수님께로 다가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숙제는 없으니 오늘 마음껏 기뻐하시고 이런 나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믿음과 함께 이 미사 기쁘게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아멘.